천룡팔부 21권 22권입니다. 무혜자가 평생 쌓은 내공 900인역에 천산동모와 이추수가 처절한 전투 후라 각각의 내공이 100인역씩밖에 남지 않았던 터지만 이 모든 내공이 전부 허죽의 몸에서 한 덩어리가 되어버렸으니 하여 이제 단해와 같은 1100인역의 내공을 갖게 된 허죽이었습니다. 이때 단해의 내공은 길들여지지 않은 날것이라 할 수 있었고 허죽은 무공을 연성하는 족족 자신의 것이 돼버리는 아주 순도 높은 내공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허죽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몸이 그전보다 한결 가벼워졌다는 것을요. 하여 얼음을 뚫고 나와서는 그대로 동모와 이추수를 데리고 황궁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 몸놀림이 너무나 재빨라 시위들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서둘러 얼어있던 동모와 이추수를 개울가에 눕히고는 얼음들이 서서히 녹도록 해주었습니다. 다행이었을까요? 동모와 이추수의 맥박이 돌아오기 시작했고 이내 의식을 차렸습니다. 허나 서로를 보자마자 또 죽일 듯이 덤벼들기 시작했으니 그러나 모든 기력이 상실된 상태라 다시 쓰러지고들 말았죠. 또한 무혜자 때처럼 내공을 전부 잃어버리자 두 사람 모두 쭈글쭈글 할머니가 돼버렸습니다. 즉 소요파의 내공은 노화도 방지하고 수명도 늘릴 수 있는 김용소설 내 최강의 무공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딸랑딸랑 방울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 소리는 바로 영치궁 시녀들이 내는 소리였습니다. 하여 동모가 허죽에게 폭죽을 하나 주며 어서 쏘아 올리라고 했습니다. 이제 동모의 시녀들이 오면 이추수는 곱게 죽지 못할 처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이추수는 기경이 끊겨 이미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를 보고 이제야 원한을 갚았다며 통쾌하게 웃는 동모였습니다. 물론 동모 역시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아 보이긴 했습니다. 폭죽을 쫓아 불이 나게 달려온 영치궁 시녀들이 동모 앞에 넙죽 엎드려 죽을 죄를 졌다고 했습니다. 동모도 왜 이렇게 늦게 찾아왔냐며 호되게 홍군형을 내주고 있었죠. 생각해보면 동모가 서하국 얼음창고 안에 있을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심지어 시녀들의 꼴을 보니 그간 고생을 엄청한 티가 역력했습니다. 하여 화가 약간 누그러져서는 말했습니다. 이 옆에 있는 허죽의 도움으로 살아날 수 있었다고요. 또 나의 목숨이 경각에 있으니 이제부터 허죽이 영치궁의 주인이라고도 했습니다. 이에 시녀들은 다시 절을 하며 존주를 받들겠습니다 라고 했죠. 허죽이 기겁하며 불문의 제자로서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했지만 동모가 말했습니다.
몽고를 다시 보고 싶지 않은 모양이구나 라고요.
허죽은 머뭇거리며 아무 말도 못했지만 이는 동모의 뜻을 따르겠다는 대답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동모가 무혜자가 준 화폭을 다시 꺼내서 보여달라 했습니다.
하여 펼쳐서 보았는데 뭔가 놀라운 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동모는 몹시 기뻐하며 그녀가 아니야, 그녀가 아니었어 라고 외치더니 그대로 숨이 끊겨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야말로 호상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기쁘게 웃다가 저 세상으로 가버렸으니까요. 동모가 죽자마자 갑자기 이추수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모두들 놀라 쳐다보니 이추수가 몸을 일으키고 있었고 말이죠. 이추수는 동모의 시녀들이 오면 꼼짝없이 먼저 죽게 생겼으니 이렇게 죽은 채를 한 것이었습니다. 하여 동모가 먼저 죽게 되자 크게 웃음을 터뜨린 것이었죠. 이추수도 허죽에게 그 그림을 보여달라 했습니다. 역시 그림을 펼쳐보니 이추수 본인의 초상화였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이추수도 놀라고 말았습니다. 알고 보니 무혜자가 그린 이 그림은 이추수의 쌍둥이 동생의 초상화였습니다. 그림을 그린 무혜자 역시 이추수를 그린다는 것이 무심결에 동생을 떠올려 그렸던 것이었죠. 하여 이 초상화를 들고 무량성 석굴 안에 이추수한테 가서 무공을 배우라고 했던 거고요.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동모가 키가 자라지 않자 무혜자는 이추수를 선택했고 두 사람은 무량성 석굴 안에서 신혼을 시작했습니다. 또 이곳에서 세상의 모든 무공서를 모아 새로운 문파를 창시하려 했었죠. 하여 단해가 석굴 안에 갔을 때 모든 문파의 이름이 쓰여진 책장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무공서들은 무혜자와 이추수가 낳은 딸이 먼저 가지고 가버려서 없었던 것이었고요. 그리고 그 딸이 왕씨 집안에 시집을 가서 왕부인이라 불렸고 왕부인도 딸을 낳게 됐는데 그 딸이 바로 왕언이었습니다. 하여 왕언이 그 무공서들을 전부 습득하여 모든 무공에 통달하게 된 것이었죠. 다시 돌아와 결국 무혜자의 사랑을 독차지한 사람은 동모도 그리고 이추수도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동생에게 무혜자를 뺏긴 서름, 깊은 원한관계라고 생각했던 동모와 무엇 때문에 그토록 처절하게 싸웠는지를 한탄을 하며 동모를 품에 꼭 안고는 숨이 끊기고 마는 이추수였습니다. 허죽은 우선 동모와 이추수의 시체를 표묘봉까지 운구에서 같이 안장해주기로 하였기에 표묘봉으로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영추궁 시녀들은 허죽을 극진히 모시게 되었으니, 한편 유탄지는 정관청의 말대로 무쇠탈을 벗게 되었는데 얼굴 가죽이 전부 벗겨진 상태라 몰골이 매우 끔찍했습니다. 하여 정관청은 장인이 만들어준 인피 가면을 쓰도록 했고, 이 가면을 쓰자 비록 표정은 지을 수 없었지만 유탄지의 원래의 얼굴보다 더 잘생겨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럼 뻔했습니다. 이제부터 유탄지는 정관청의 완벽한 꼭두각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정관청의 계획은 이 아둔하고 순진한 그리고 무공만 무식하게 센 유탄지를 개방의 방주 자리에 앉혀 개방을 쥐락펴락 할 계략이었습니다. 이 아자는 자신을 지켜주는 장치현이 방주가 된다니 기뻐했지만 다른 개방인들은 어디서 굴러먹다 온 괴물 같은 놈이 무쇠탈을 벗더니 이제 갑자기 자신들의 방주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패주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정관청의 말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유탄지가 아주 잔인하게 해치워버리고 말았죠. 소봉이 없는 개방 꼬라지는 정말 과간이었으니. 허죽과 영취궁 시녀들이 표묘봉 아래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이곳에는 수많은 영취궁 시녀들의 시체가 즐비했습니다. 급히 허죽은 더 많은 살생을 막고자 엄청난 경공술로 속도를 내기 시작했고, 그렇게 영취궁에 가까워지면 질수록 치열한 전투로 생긴 시체들의 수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영취궁으로 쳐들어온 자들은 바로 36동주와 72도주들, 즉 108동주들의 행각이었습니다. 이들은 이미 영취궁을 접수한 상태였고 동모에게 복수도 하고 생사부의 해독약도 받고자 벌인 짓이었습니다. 또 여기에는 단해도 있었는데 군웅들이 무참히 살육을 벌일 때마다 손에 사정을 두라며 최대한 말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용복들도 있었습니다. 모용복은 언제나 연나라를 다시 세우기만을 염원했습니다. 만약 자신이 동모를 해치우고 생사부의 해독약마저 차지할 수 있다면 여기 있는 108동주들을 부하로 부리게 될 것이고, 그럼 연나라의 건국도 힘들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모용복의 착각이었습니다. 동모가 살아있었다면 모용복은 동모한테 살해당했을 것입니다. 심지어 동모의 후계자 허죽한테도 밀릴 지경이었으니, 허죽이 도착하자 군웅들은 허죽한테 벌떼같이 달려들어 동모는 어디 있느냐, 바른대로 되지 못할까 하며 윽박질렀고, 또 어떤 이들은 모용복과 같은 심산으로 허죽에게 덤벼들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어찌 무공이 600인령인 허죽에게 상대가 되겠습니까? 하여 허죽이 너무나 손쉽게 그들을 전부 꺾어버리자 모용복도 자신의 계획 모두가 수포로 돌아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이 순간 생사부가 발작하는 군웅들을 재빨리 허죽이 해독시켜주자 그동안 허죽에게 거친 욕을 하던 군웅들은 아이고 선상님, 저도 좀 살려주십시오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허죽은 알겠다며 전부 치료해주겠다고 했고 말이죠. 그때 나타난 영취궁의 네 쌍둥이 소녀들이 있었으니 이름하여 매검, 난검, 국검, 죽검이라 했으며, 어리지만 동모의 직속부하였기에 무공도 각 200인역씩이었습니다. 이 소녀들이 말하길 108동주들을 해독해주기 전에 영취궁에서 벌인 죄는 처벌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여 영취궁 사람을 죽인 자는 당장 한 팔씩 자르라고 했죠. 이건 좀 과하다 싶었던 허죽이 어쩔 줄 몰라 하자 단해가 나서더니 이 방법이면 어떨까요? 하며 말을 시작했습니다. 첫째, 동모의 영전에 절을 8번 올릴 것. 둘째, 이번에 사살된 영취궁 사람들에게도 큰 절을 올릴 것. 셋째, 백팔동주들은 앞으로 영원히 영취궁의 신하가 될 것. 이 허죽이 이 세 가지를 받고 두 가지를 더 걸었습니다. 넷째, 이 세상 모든 스님들을 괴롭히지 말 것. 다섯째, 무고한 살생은 금지할 것. 이에 군웅들은 환호하며 거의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살인도 저지르고 난리도 보통 핑계 아닌데 팔 한 짝을 안 잘라도 되니까요. 모용복은 더 이상 이곳에 있기가 겸연쩍어 자리를 빠져나갔습니다. 왕원과 사대부하들도 뒤를 따랐죠. 단해도 은근슬쩍 왕원을 뒤따라 가려고 했으나 모용복의 눈치가 보여 도저히 쫓아갈 수 없어서 아쉬워했고 말이죠. 허죽은 군웅들의 생사부를 해독해주다가 막히는 일이 있으면 영취궁 동굴 안 석벽에 그려져 있는 동모의 심오한 무공을 연마하였고 밤이 되자 단해와 술도 진탕 마셨습니다. 이때 허죽은 몽고를 떠올릴 때마다 마음이 아파왔고 단해 역시 왕원 때문에 괴로워했는데 두 사람은 이런 면에서 죽이 꽤나 잘 맞았습니다. 하여 이참에 허죽과 단해는 의형제까지 맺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있지도 않는 교봉을 큰 형님으로, 허죽이 둘째 형님, 그리고 단해가 막내로 말이죠. 다음날 단해는 다시 왕원을 찾아 떠나갔고 허죽은 군웅들의 생사부 해독을 계속 해주었습니다. 또 막힐 때마다 동굴 안 석벽에서 무공을 연마하였고 말이죠. 하여 모든 군웅들을 해독해줬을 때 허죽의 무공은 600인력에서 800인력으로 상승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허죽이 이번엔 정말 죽을 수는 짓거리를 해버렸으니 영취궁은 이제 안정을 찾았으니 다시 소림사로 돌아가겠다고 바득바득 우기지 뭡니까. 부하들도 존주의 명이니 따르지 않을 수가 없었고요. 소림사에서도 제일 말단인 허죽을 그 누구도 그동안 어디 있었는지 신경 쓰지도 않았습니다. 되려 허죽이 먼저 계율을 어겼다며 자신을 혼내달라 부탁까지 하였으니 허죽이 자신의 잘못이라며 고한 것은 이랬습니다. 주계, 저는 술을 먹었습니다. 훈계, 육류도 먹었습니다. 음계, 저는 여자와 잠자리를 하였습니다. 살계, 저는 살인까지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묻지 않았지만 전부 털어놓고 말았죠. 하여 하루에 똥지개 100번을 지고 와서 채소밭에 비료를 뿌리는 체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침 허죽을 감독하는 중에 성격이 괴팍하여 시도 때도 없이 메타작질을 하였고 말이죠. 이때 허죽은 일부러 운공을 하지 않아 그 통증이 만만치 않긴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허죽을 감독하던 중에 찾아와 싹싹 비는 게 아니겠습니까? 얼굴이 만신창이가 돼서는 소승이 몰라봤다며 말이죠. 알고 보니 영추궁의 직속부와 매난국죽 네 쌍둥이가 몰래 숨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허죽이 매맞는 모습을 보고는 참지 못하고 이 감독하는 스님을 제대로 요리를 해버린 모양이었습니다. 그때 소림사의 모든 승려들은 집합하라는 종이 울렸습니다. 하여 허죽도 똥지게를 내려놓고 가게 되었습니다. 허죽은 이변에 현자 방장 스님께서 직접 벌을 주시려나 보다 하며 잔뜩 쫄아 있었는데 실은 소림사로 불청객이 찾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대륙명왕 구마지였습니다. 구마지가 소림사에 찾아온 이유는 소림사를 힘으로 찍어 눌러 자신의 무공을 과시하기 위함이었죠. 생각해보면 자신이 죽어라고 연마해서 지존급이 됐는데 이렇게 문파를 깨뜨리면서 과시 좀 하는 게 그리 나쁘다 할 수 있었을까요? 하지만 구마지의 방법은 나빴습니다. 소림사의 고승들을 차례대로 물리칠 때 구마지가 소림 72절기의 무공을 사용한 것이 문제였죠. 이때 구마지는 700인역, 소림사의 고승들은 400인역이라 무공의 차이가 너무 컸던 것뿐이지 실제로 사용한 무공은 소림 72절기가 아니었습니다. 허나 소림사에서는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구마지의 무공이 소요파의 소무상공이라는 것을 말이죠. 만약 이대로 소림사가 무너진다면 소림사는 소림 72절기에 패배한 것으로 알려질 테고 이는 소림사가 더는 무림의 맹주라 할 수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이때 벼락같이 뛰쳐나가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허죽이었습니다. 허죽이 말했습니다. 구마지가 사용하는 무공은 소림절기가 아니라고 말이죠. 이렇게 천룡팔부 21권, 22권이 끝났습니다.